채소 하나만 잘 챙겨 드셔도 혈당이 내려가고 소변 거품이 싹 사라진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혹시 화장실에서 소변을 보실 때 거품이 많이 보이시나요? 건강검진 결과에서 혈당이 높다는 이야기를 들으셨거나 이미 당뇨병을 앓고 계신다면 더욱 신경이 쓰이실 텐데요. 소변 거품은 신장이 나빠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신장은 소변으로 노폐물을 내보내고 단백질 같은 중요한 영양소는 다시 흡수해서 몸속으로 돌려보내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고혈당이 오래 지속되면서 이 기능이 망가지고 결국 흡수되어야 할 단백질이 빠져나가면서 소변에 거품이 생기게 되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혈당이 높아지면서 당뇨병에 대한 걱정이 커지잖아요. 육십오 세 이상인 분들 두 분 중 한 분은 당뇨병을 겪고 있다는 통계를 보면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초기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어서 더 무섭기도 한데요. 미리미리 관리하지 않으면 나중에 여러 가지 합병증으로 고생할 수 있어요. 심장병, 콩팥병, 신경병증은 물론이고 심하면 시력을 잃거나 발가락을 자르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당뇨병 중에서도 제이형 당뇨병은 식사와 생활습관이 가장 큰 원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먹는 음식이 정말 중요합니다. 신장과 췌장 건강을 지켜주고 당뇨 걱정도 덜어주는 최고의 채소들이 있는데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신장을 이백 퍼센트 살리는 아주 간단한 일 분 운동법도 배우실 수 있습니다. 만약 당뇨로 신장이 나빠져서 거품뇨를 보는 분들에게 딱 하나의 채소만 골라 먹어야 한다면 저는 주저없이 이 채소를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바로 깻잎입니다. 우리 식탁에서 정말 흔하게 보는 채소인데요. 독특한 향과 식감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만 즐겨 먹는다고 하죠. 그런데 요즘은 외국에서도 깻잎의 효능에 놀라면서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깻잎에는 혈당 조절에 필요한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 미네랄이 다른 어떤 채소보다도 골고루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오메가쓰리가 풍부한데요. 이 오메가쓰리가 혈액 속에 녹아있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서 혈액순환을 개선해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가 뛰어나죠. 이것을 넘어서 신장의 섬유화를 막아 신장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어 당뇨로 인한 만성 신장질환의 발병을 막을 수 있어요. 당연히 거품뇨도 줄어들면서 신장 기능이 좋아집니다. 이천이십이 년 뉴트리언츠 저널에 실린 연구에서는 식물성 오메가쓰리 섭취가 제이형 당뇨병 환자의 염증 지표를 유의미하게 개선시켰다고 발표하였는데요.
깻잎에 들어있는 천연 오메가쓰리 덕분에 당뇨에 의한 심혈관 합병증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되는 것이죠. 게다가 베타카로틴도 풍부해서 시력 보호에도 탁월하고요. 비타민 케이와 칼슘 함량도 매우 높기 때문에 뼈 건강까지 챙겨줄 수 있는 채소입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골밀도가 낮아지기 쉬운데요. 깻잎은 칼슘 함량이 우유보다 세 배, 시금치보다 일곱 배 이상 많아서 골다공증 예방에도 아주 좋아요. 칼로리는 낮고 포만감은 높아서 다이어트나 혈당 조절이 필요하신 분들께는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식재료예요. 깻잎과 가장 좋은 궁합을 자랑하는 것은 바로 들기름인데요. 들기름의 풍부한 불포화 지방산이 깻잎 속 베타카로틴과 오메가쓰리의 흡수를 촉진시켜주고요. 고소한 맛이 깻잎의 은은한 향과 어우러져 식욕도 살아나게 합니다. 들기름과 함께 생채로 무쳐 드시면 영양 흡수율이 훨씬 높아지는데요. 이렇게 깻잎 하나로 혈당부터 뼈 건강까지 챙길 수 있으니 정말 놀라운 한국인의 채소입니다. 깻잎만큼이나 당뇨와 신장 건강을 함께 챙길 수 있는 또 하나의 채소는 바로 슈퍼푸드로 잘 알려진 케일입니다. 특히 혈당 걱정과 함께 뼈 건강까지 신경 써야 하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채소인데요. 우선 케일에는 비타민 케이가 아주 풍부해요. 비타민 케이는 뼛속 미네랄을 촘촘하게 채워 골밀도를 높여주고요. 칼슘이 소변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우리 시니어분들은 나이가 들수록 혈당 때문에 만성염증이 생기기 쉬운데요. 이 염증이 뼈를 약하게 만들고 골다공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혈당이 높은 분들은 염증으로 인해 뼈 건강이 빠르게 나빠지기 쉬운데요. 케일은 염증이 난 뼈의 손상을 막아주고 혹시 넘어지더라도 쉽게 골절되지 않도록 탄탄한 뼈를 만들어주는 채소입니다. 뿐만 아니라 케일은 혈관 속에 혈전이 생기는 걸 막아주고요. 몸속의 발암물질을 해독해주는 기능도 뛰어난데요. 케일은 당뇨 때문에 소변 거품이 걱정되는 분들께도 꼭 필요한 채소입니다. 왜냐하면 당뇨병이 오래되면 혈관이 약해지면서 콩팥에서 단백질이 빠져나오게 되는데요. 이게 소변에 거품이 생기는 원인이 되는 바로 단백뇨예요. 케일은 이 과정을 막아주는 채소입니다. 케일 속 비타민 케이는 단순히 뼈만 튼튼하게 해주는 게 아니라 혈관벽을 강화해 신장 안에 미세혈관이 손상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도 하죠.
뿐만 아니라 케일에는 루테올린과 퀘르세틴 성분도 풍부하고요. 이런 항산화 성분들이 신장 기능을 보호해 거품뇨를 없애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몸속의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이 좋은 케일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감자전이나 호박전 부칠 때 케일을 채 썰어 넣는 것인데요. 색감도 예쁘고 향도 은은해서 평소 야채를 잘 안 드시는 분들도 거부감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혈당과 신장을 함께 지켜주는 음식 두 가지를 소개해드렸죠. 그런데요, 아무리 음식을 잘 챙겨 드셔도 하루 종일 앉아만 계시거나 운동이 부족하면 신장 기능이 떨어지고 혈당도 쉽게 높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신장 기능까지 활성화해주는 일 분 만세운동 함께 해볼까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의자에 앉아서든 서서든 괜찮습니다. 양팔을 위로 높이 들어 올려 만세를 하듯 기지개를 쭉 펴주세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팔을 위로 올린 상태에서 오 초간 유지합니다. 그 다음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팔을 내려줍니다. 이 동작을 다섯 번 정도만 반복해도 등과 옆구리 근육이 늘어나면서 신장 주변 혈류가 원활해지고 림프순환도 활발해져 노폐물 배출에 도움이 됩니다. 아참, 아직 무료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실까요? 영상 아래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알찬 건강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케일처럼 몸속 독소를 빼주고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채소도 흔치 않은데요. 혈당 조절에 특히 강력해서 의사들도 주목한 그 식재료, 바로 브로콜리입니다. 당뇨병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인슐린 저항성인데요. 인슐린이 제대로 분비되지 않아서 혈액 속에 당분이 오랫동안 남아있으면 혈관을 손상시키게 되죠. 이렇게 손상된 혈관 때문에 혈관 질환은 물론이고 온몸에 염증이 생겨서 여러 가지 합병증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영양소가 바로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에요. 이 설포라판이 특히 많이 들어있는 채소가 바로 브로콜리입니다. 예전에는 우리나라에서 흔하게 먹던 채소는 아니었지만 요즘은 마트나 시장 어디에서든 쉽게 구할 수 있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브로콜리보다도 브로콜리 새싹에 설포라판이 훨씬 더 많이 들어있는데요. 적은 양으로도 많은 설포라판을 섭취할 수 있어서 의학계에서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스웨덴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 새싹의 설포라판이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해서 간에 저장된 당분이 에너지로 잘 쓰이도록 도와주고요. 이로 인해 혈당 조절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간이 독소를 해독하는 기능을 도와 간 기능을 개선해 주는데요. 독소가 줄어들면서 만성염증을 억제해 당뇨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도 뛰어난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 브로콜리든 새싹이든 자주 챙겨 드시는 것이 좋겠죠. 섭취 방법은 간단합니다. 새싹은 샐러드나 비빔밥에 넣어 비벼 드시면 좋은데요. 이때 상추와 함께 들기름을 첨가하셔서 드시면 지용성 영양소들도 더 잘 흡수되어 노년기에 활력을 찾으시는 데 좋습니다. 그리고 브로콜리는 식초물에 십 분 정도 담근 뒤 깨끗이 헹궈 살짝 쪄서 드시는 것이 영양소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처럼 혈당에 좋은 채소가 또 있을까 싶지만 기력을 북돋아주고 눈과 신장까지 함께 챙길 수 있는 채소, 바로 뽀빠이가 한 입 먹고 힘이 불끈 솟았던 시금치가 빠질 수 없죠. 그냥 만화 이야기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 과학적으로도 근력이 약해지는 시니어분들께 정말 좋은데요. 시금치는 단백질 함량이 매우 높은 채소예요. 배추의 두 배, 당근의 세 배나 되는 단백질이 들어있어 근육이 빠지기 쉬운 어른들께 꼭 필요한 식재료입니다. 특히 당뇨병으로 식사량을 줄이게 되면 자연스럽게 체력이 떨어지고 다리에 힘이 풀리는 경우도 많죠. 이럴 때 시금치만 잘 챙겨 드셔도 근육 유지와 기력 회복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시금치는 눈 건강에도 아주 좋아요. 당뇨병이 오래되면 눈 속의 혈관이 망가지면서 황반 변성이나 망막 손상, 시력 저하가 쉽게 오는데요. 시금치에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라는 강력한 눈 보호 성분이 들어있어 이런 당뇨성 눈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큰 효과를 줍니다. 특히 눈이 자주 뻑뻑하거나 바람만 불어도 눈물이 나는 분들께 시금치 속 비타민 A가 안구 건조증 개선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시금치에는 당뇨 관리에 꼭 필요한 미네랄인 마그네슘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마그네슘은 인슐린이 세포에 제대로 작용하게 도와주는 성분인데요. 쉽게 말하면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인슐린 작동을 잘 못해서 혈당이 계속 높게 유지되고요. 반대로 마그네슘을 충분히 섭취하면 혈당이 더 쉽게 낮아지고 인슐린 저항성도 개선됩니다.
게다가 시금치에는 수용성 식이섬유도 많이 들어있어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주는 역할도 하죠. 그래서 시금치는 당뇨 예방과 초기 혈당 관리에 정말 좋은 채소입니다. 앞에서도 소변에 거품이 생기는 건 소변으로 단백질이 빠져나오고 있다는 뜻이고 신장이 손상되고 있다는 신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시금치의 마그네슘과 클로로필 같은 항산화 성분들이 신장의 미세혈관들을 보호하면서 단백뇨 발생을 억제하는데요. 또한 시금치에는 칼륨과 질산염 성분이 있어 혈압을 낮춰주고요. 신장 혈류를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당뇨로 상한 콩팥도 살려내고 거품뇨도 없애면서 당뇨 예방에도 매우 유익한 채소입니다. 시금치처럼 혈당도 잡고 기력까지 채워주는 채소가 있다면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이 채소는 식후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데 특히 탁월한데요. 바로 상추입니다. 상추는 정말 친숙한 채소인데요. 쌈으로도 먹고 겉절이로도 먹고요. 상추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식사 후 탄수화물 흡수를 느리게 해줍니다. 그래서 식후에 혈당이 갑자기 확 올라가는 것을 막아주는 아주 고마운 채소인데요. 미국 당뇨병 학회에서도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 식이섬유 섭취를 적극 권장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상추에는 엽산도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도 매우 좋은데요. 엽산은 우리 몸속에 쌓이는 노폐물을 줄여줘서 피를 맑게 해주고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는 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당뇨병을 오래 앓으신 분들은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서 혈관이 약해지기 쉬운데요. 이럴 때 엽산이 풍부한 상추를 드시면 동맥경화나 협심증 같은 무서운 합병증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습니다. 혹시 혈당이 높으신 분들 잠도 잘 못 주무시는 경우가 많으시죠? 잠도 제대로 못 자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와서 오히려 혈당을 더 올릴 수 있어요. 이럴 때 상추가 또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상추 줄기를 꺾어보면 락투카리움이라고 하는 하얀 진액이 나오는데 이 성분이 통증도 줄여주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줘서 잠이 잘 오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낮에 상추를 먹으면 졸리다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하지만 혈당 걱정이 많으신 분들은 식사 때 상추쌈이나 상추 요리를 자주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특히 닭가슴살처럼 고단백 식품과 함께 드시면 단백질과 식이섬유를 동시에 섭취할 수 있어 혈당 조절과 근육 건강을 모두 챙길 수 있으니 자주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혈당이 걱정되시는 우리 시니어분들, 밥은 조금만 드셔도 포만감 있게 드시고 싶으시죠? 이럴 땐 바로 케일 쌈밥이 제격입니다. 먼저 케일은 흐르는 물에 잘 씻은 뒤 찜기에 일, 이 분만 살짝 쪄서 숨을 죽여주세요. 쌈으로 드시기에 딱 맞게 부드러워집니다. 그 다음 현미밥 반 공기 정도에 들기름, 깨소금을 약간 넣고 살살 비벼주시고요. 비벼둔 밥 한 수저에 닭가슴살이나 삶은 두부를 잘게 썰어 한 조각씩 얹어주세요. 이제 부드러운 케일잎에 싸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케일은 혈당을 천천히 오르게 하고 들기름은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도와주며 염증도 줄여줍니다. 현미밥으로 탄수화물 부담을 줄이고 닭가슴살이나 두부로 단백질까지 채워주면 이보다 더 든든한 혈당관리 쌈밥은 없겠죠. 이처럼 조금만 신경 써도 평소 드시던 식사에서 혈당 조절, 신장 보호, 골밀도 관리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레시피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당뇨로 고민하는 소중한 분들과도 꼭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